안녕하세요 여러분, 바이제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경산에 있는 소품샵인 포레스트 컴퍼니를 다녀왔습니다. 경산은 영남대학교가 있는 곳이고 그 영남대학교 앞길에 있는 거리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거기 되게 그런 게 있을 것 같지 않은 곳에 그런 큰 소품샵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실 스티커가 위주였던 샵이었고 아기자기한 게 진짜 많아서 구경하는데도 시간 가는지 모르고 구경했지만 정작 사온 것은 요만큼 많이 살 줄 알았거든요, 저도. 그런데 제가 아직 실 스티커를 안 사고 있다 보니까 막상 제가 사려고 한 것만큼은 다 구매를 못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또 한번 뭘 사야 될지 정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진짜 가봐야지 하고 가서 구경은 많이 했지만 많이 구매를 안 한 그런 곳이었습니다. 이렇게 지금 모닝롤 프레스가 입점해 있는 곳이 많지가 않은데 오프라인에 모닝롤 프레스가 입점을 해 있어서 사실 요거 때문에 거기를 방문을 했어요. 이거 이렇게 스티커들을 이건 이렇게 네 가지를 모닝롤 프레스에서 구매를 했고요. 가격은 2,000원, 3,000원, 5,000원, 3,000원 이렇게입니다. 여기는 제가 예전에 한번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는데 그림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 작가분의 그림이 너무 좋아서 그래서 오프라인에서 한번 사고 싶었었어요. 이렇게 귀여운 그림 좋죠. 그래서 이걸 목적은 사실 모닝롤 프레스였고 다른 거는 엄청 구경은 많이 했는데 이렇게 떡메무지가 얇게 나와 있어서 100장이 아니고 이거는 50장 분량인 것 같고 1,500원? 1,500원. 그리고 작가님은 모르겠네요, 이게. 반달곰이, 얘는 반달곰이라고 적혀있고 이거는 링고 패밀리는 잘 모르겠고 이밤이고 이거는 2,500원이네요. 얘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서 제가 원래 또 소분된 거 좋아하다 보니까 되게 귀엽죠? 이번에 어쩌다 보니까 다 빨간색이 있고 딸기가 있는 애들만 사게 됐네요. 또 요것도 50장 정도가 있고 이런 거고 얘도 50장. 100장짜리를 제가 요거는 100장짜리 샀는데 나머지 다 50장짜리를 샀습니다. 많은 두께는 부담스러워요. <laughs> 그리고 이곳이 되게 아기자기한 곰돌이 종류가 엄청 많고 막 C 스티커가 천국인데 도대체가 너무 많아 놓으니까 다 예뻐서 뭘 어떻게 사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구경한 시간에 비해서 구매한 시간이 별로, 그러니까 구매량이 너무 작았던 것 같아요. 스티커가 많이 들었네? 오, 10장이나 들었네. 와, 10장이나 들었어요. 이만큼 들었는지 몰랐어요. 제가 원래 또 상세 정보 이런 거 안 보고 사잖아요. <laughs> 그래서 얘는 지금 빵, 커피, 잼 이런 거 있고 스티커 10장 2,000원이었고 이거는 얘는 지금 도무송입니다. 얘는 칼선이 있고요. 이렇게 뜯어지는 칼선이 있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 다섯 장이 들었고 얘는 3,000원. 얘는 칼선이 없고 10장이 2,000원인데 얘는 칼선이 있다고 지금 5장이 3,000원인 거예요? 너무 가격 차이가 <laughs> 이렇게 나나? 칼선 있고 없고가? 아무튼 그런데 예뻐요. 그 다음에 얘는 팩인데 포장되어 있는 게 진짜 예쁘지 않나요? 저 이렇게 막 포장에 신경 써주는 거 되게 좋아해서 5,000원 팩인데 뭐가 들어있을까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4장씩 들었네? 종류가 이렇게 있습니다. 종류가 이렇게 있고 다 4장씩 들어있어요. 이렇게 5,000원. 모두 다 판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스티커가. 그리고 이렇게 계산대에 보니까 이렇게 귀여운 작가님들의 명함도 있더라고요. 명함도 이렇게 가지고 갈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좋았습니다.
나중에 다시 방문하게 된다면 가기 전에 좀 이렇게 알아보고 어떤 제품이 있는지 어떤 라인으로 깔려 있는지 그런 거 좀 보고 구매해야 될 것도 정해서 그렇게 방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급히 가게 됐고, 아니지, 가려고 마음은 먹었지만 계획을 세우지 않고 가서 합리적인 소비, 그러니까 내가 잘 쓸 수 있는 것들, 이런 거에 대한 소비를 제대로 못한 것 같아서 사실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다음에 또 가게 된다면 제가 영상으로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또 제품이나 구매했던 것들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